느헤미야 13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우리 주님 이곳에 임재하시고 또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2023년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이제 두 달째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해 다짐하고 마음먹었던 것들 어떻게 잘 지켜나가고 있습니까? 작심 3일이라는 말이 있죠. 굳게 마음먹고 작정한 것이 채 3일을 넘기지 못한다 하는 뜻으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말의 유래가 원래는 다른 뜻이었다고 합니다. 일설에 의하면 이 말은 조선 선조 때 문인이었던 서해 유성룡 선생에게서 유래가 되었는데, 이 유성룡이 도관찰사로 재직하고 있을 때 고을들에게 전해야 할 문서가 있어가지고 역리를 통해서 그 문서를 발송을 하나 하였습니다. 그런데 3일이 지난 후에 그 문서를 보다가 이게 잘못이 되어가지고 고쳐야 할 내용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서 급하게 문서를 갖고 떠난 역리를 불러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곧바로 이 역리가 유성룡 앞에 딱 나타난 겁니다.
3일 전에 떠났다면 되돌아오는데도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렸겠죠. 그런데 금방 자기 눈앞에 나타나니까 아니 어찌 그 먼 곳에서 이렇게 빨리 왔느냐 하고 물으니까 이 역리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옛말에 조선공사 3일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소인의 소견으로 아무래도 사흘 후에 고쳐야 할 내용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아직 보내지 않고 사흘을 기다린 겁니다. 원래 조선공사 3일이라고 하는 말은 정치가 부패하면 관리의 명령이 3일에 한 번씩 바뀐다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역리의 말을 들은 유성룡이 가히 세상을 깨우칠 말이구나, 나의 잘못이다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공문을 고쳐서 다시 공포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작심 3일이라고 하는 말이 유래되었다는 것이죠. 3일 만에 바뀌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3일 동안 잘 생각한 후에 마음의 결단을 내린다 하는 뜻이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복용교회 성도 여러분, 새해 다짐했던 결심이 작심 3일이기를 소망합니다. 마음먹은 지 3일 만에 바뀌어지는 다짐이 아니라 3일 동안 신중하게 생각한 후에 한 결심이기 때문에 그 결심을 끝까지 밀고 나가 이루어내는 이러한 결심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느헤미야 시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요즘 새벽에 함께 나누는 말씀입니다. 제가 느헤미야서를 쭉 읽다가 특별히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도비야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오늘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우리 성도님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록한 느헤미야는 주전 5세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남유다가 주전 586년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한 이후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세 번에 걸쳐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거대한 제국 바벨론을 멸망시켰던 페르시아의 초대왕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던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면서 그들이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전 536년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약 5만 명의 사람들이 자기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1차 포로 귀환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가장 큰 사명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파괴되었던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서도 결국에 주전 516년 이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1차 포로 귀환이 있은 후 80년이 세월이 지난 후에 주전 458년 제2차 귀환이 이루어지는데, 그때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약 1700여 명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에스라를 통하여 종교개혁의 신학개혁 운동에 힘을 썼습니다. 1차 포로 귀환 이후에 성전은 지어졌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은 혼합이 되어 있었고 그들의 믿음은 나약하였습니다. 그래서 율법학자였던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가르치면서 신앙 공동체로 회복해야 한다고 그들을 일으켜 세웁니다. 그렇게 제2차 포로 귀환이 있은 후 약 14년이 지난 주전 444년 제3차 귀환이 있게 됩니다. 이 3차 포로 귀환을 이끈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고 말씀을 기록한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그 당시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의 신임을 받고 있는 궁전의 관리였습니다. 느헤미야 1장 11절의 말씀에 보니까 느헤미야를 왕의 술 관원으로 소개를 합니다. 왕궁에서 술 관원이라고 하는 말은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가장 왕의 측근에 있는 사람입니다. 당시에 술에 독을 넣어서 왕을 독살하는 일들이 역사 속에서 자주 있었던 사실로 본다면 오직 왕이 신임하는 사람, 완전히 믿을 수 있는 사람만이 그 직임을 맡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특별히 느헤미야는 포로민의 후손이죠. 비록 그가 페르시아 때 포로로 잡혀온 것이 아니라 바벨론 제국 때 잡혀온 그 사람의 후손이지만 이 포로민의 후손에게 왕의 생명을 맡길 수 있다는 것, 그 생명의 위해를 가할 수도 있는 직임을 맡긴다고 하는 것은 느헤미야가 얼마나 이 왕의 신임을 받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느헤미야가 왕의 수관원으로서 궁전에서 직임을 감당하다가 고국의 소식을 듣습니다. 에스라를 중심으로 종교개혁을 함으로써 그들이 정말 신앙 공동체로 회복되고 그 나라가 온전히 서기를 바랬지만 여전히 들려오는 소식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힘들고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성전은 건축되었지만 예루살렘의 성문은 여전히 불탄 채로 그대로 있고 성벽은 허물어져서 주변의 이방인들로부터 늘 그들이 위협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백성들은 가난하였고 힘이 없어서 주변의 노략 속에서 마음 편하게 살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겠다. 그리고 그 무너진 성벽을 재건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아닥사스다 왕이 자신을 유대 지역의 총독으로 보내달라고 요구하는 느헤미야의 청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리고 느헤미야는 유다의 총독 자격을 얻어 예루살렘으로 오게 된 겁니다. 예루살렘에 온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한 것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무너진 성벽을 재건한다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한 나라의 수도에 성벽이 없다고 하는 것, 그것은 그 나라의 주권을 상실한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벽을 다시 쌓는다고 하는 것은 곧 주권을 회복하고 그리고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한 나라의 힘을 갖춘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이렇게 예루살렘의 성벽을 다시 쌓으려고 하니까 주변의 이방인들이 계속해서 방해 공작을 펼칩니다. 처음에는 이방인들이 조롱을 합니다. 너희가 쌓아봐야 얼마나 성벽을 잘 쌓을 수 있겠느냐? 너희가 쌓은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이다. 그렇게 조롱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성벽은 점점 더 쌓여져 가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위협을 합니다. 전쟁을 하겠다고 위협을 하고, 그리고 그들의 지도자인 느헤미야를 죽이겠다고 위협을 합니다. 그럼에도 느헤미야와 유대 백성들은 더욱 이 성벽 재건에 힘을 쏟습니다.
이방인들을 두려워하는 백성들에게 느헤미야는 두려워하지 말라 격려하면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리고 늘 전쟁에 대비하며 계속 공사를 진행해 나갔고 밤에도 횃불을 켜며 공사를 진행해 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52일 만에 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성벽 공사가 끝난 다음 느헤미야는 율법학자였던 에스라를 초청하여 신앙 부흥 운동을 시작합니다. 모든 백성들을 수문 앞 광장에 모여놓고 거기에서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가르칩니다. 지금까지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것들을 회개하게 하고 말씀과 어긋났던 것들을 바로 잡도록 그들로 하여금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그들이 이 하나님의 성전에 무관심하였는데 이제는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겠다라고 그 백성들을 모아 다짐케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느헤미야의 12년 동안의 유다의 총독 생활이 마쳐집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약속한 대로 다시 이제 페르시아로 돌아가게 되죠. 그리고 얼마 후에 느헤미야가 다시 예루살렘을 찾아오게 되는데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느헤미야 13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느헤미야가 너무나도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와 보니까 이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 뜰에 방 하나를 크게 차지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것도 작은 골방이 아니라 아주 큰 방, 아주 귀한 방을 그가 차지해버린 겁니다. 결코 하나님의 성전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느헤미야 4장 말씀을 보면 도비야는 암몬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방인이죠. 그리고 이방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할 때 가장 앞장서서 훼방했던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의 신하입니다. 이 도비야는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격려하며 성벽을 재건할 때 너희가 건축한 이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이라고 조롱했던 그 사람이 바로 이 도비야입니다.
자기의 상관 산발랏과 함께 느헤미야가 하는 일을 꾸준히 방해하고 느헤미야에게 협박 편지를 보냈던 사람이 이 도비야였습니다. 결코 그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이었고 유대인의 편이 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도비야가 성전의 큰 방을 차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도저히 말이 되지 않는 일이었죠. 그런데 도비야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느헤미야가 떠난 후에 이 도비야가 유다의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아주 끈끈한 관계를 맺어왔기 때문입니다. 도비야는 자기의 정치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유다 백성들 가문 가운데 힘 있는 사람과 계속적으로 관계를 맺습니다. 느헤미야 6장 18절에 기록된 것처럼 유다의 힘 있는 가문의 딸을 자기의 며느리로 맞아들이면서 유대인과의 친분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가 가진 정치적 영향력 때문에 유대 백성들 가운데는 이 도비야를 섬기겠다고 서약하는 사람들이 많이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힘은 대제사장 엘리아십에게까지 연결되었고, 그리고 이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아십이 도비야에게 성전의 안에 있는 그 뜰의 방을 내어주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방이 어떠한 방일까요? 오늘 5절 말씀에 보니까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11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물을 보관하는 방입니다. 이렇게 크고 중요한 방을 그가 떡하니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기생충처럼 도비야는 성전에서 자기의 방을 두고 하나님의 성물을 쪽쪽 빨아대고 있었던 겁니다. 유다 백성들의 공공의 적이었던 도비야가 대제사장뿐만 아니라 수많은 유다 가문들의 힘을 얻고 그들과 내통을 하면서 성전 뜰에 있는 방 하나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그리고 당시 그 사회가 얼마나 엉터리하고 얼마나 부패하였는가를 보여주는 예라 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이후에 보면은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전에서 일해야 하는 레위인들이 모두 성전을 떠나고 없습니다. 성전에서 일하기 때문에 백성들로부터 십일조를 거둬들여서 그것을 그들의 양식으로 삼을 수 있고 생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레위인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관심도 없고 성전의 최고 책임자인 대제사장은 이방인이고 또 유다민족의 대적자인 그 도비야에게 방을 내어줄 정도로 타락해 있었던 것이죠. 이런 도비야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 성물을 착취하니 레위인들은 성전에서 일하면서 생계 유지조차 힘들게 되었고, 그러니 성전은 제대로 보존될 리도 없고 성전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할 수도 없고, 결국에는 레위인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비야는 결코 성전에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반드시 성전에서 내쫓아야 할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 느헤미야가 두려움을 무릅쓰고 이 도비야를 쫓아내고 맙니다. 오늘 8절에 느헤미야가 성전 뜰의 방에 있던 도비야의 세간을 다 밖으로 내던질 때 그의 마음이 어떠했다고 말하고 있느냐? 심히 근심했다고 오늘 성경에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 근심했다는 말을 더 정확하게 원어로 해석하면 두려워했다고 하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왜 심히 근심했을까요? 도비야의 영향력을 알았기 때문이죠. 도비야가 얼마나 악랄한 사람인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유다 백성들을 조롱했을 뿐만 아니라 군사들을 모아 전쟁도 불사르겠다고 협박을 하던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를 죽이겠다고 협박 편지를 보낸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유다 백성들과 힘있는 그런 사람들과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 안에서 또 제법 자기의 영향력을 만들어낸 사람입니다. 그래서 유대 백성들을 마치 자기의 신하처럼 부려먹는 사람이고, 또 대제사장의 마음을 꼬드겨서 성전의 뜰에 자기의 방을 만들 정도로 그만큼 권력이 있는, 또 정치력이 있는, 뒷배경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의 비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런 도비야를 성전 밖으로 쫓아내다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죠. 어쩌면 도비야의 음모 속에 암살을 당할 수도 있고 또 대제사장을 비롯하여 유다 백성들의 저항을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느헤미야는 과감하게 이 도비야를 성전에서 쫓아내고 맙니다. 도비야를 쫓아낸 후에 그가 불법 점유하고 있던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전에서 귀하게 쓰는 그릇과 제물들로 다시 그 방을 채워 놓습니다. 사실 느헤미야가 이 도비야를 성전에서 쫓아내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였습니다. 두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용기를 내야 담대하게 그 일을 이룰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심히 근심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지만 느헤미야는 과감하게 도비야를 내쫓고 성전을 정결하게 하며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과 예배를 회복하는 할 수 있도록 이끌어갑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성도님들도 분명 결심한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결심한 것 가운데 도비야를 쫓아낼 때 느헤미야가 가졌던 그런 신앙의 용기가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굳은 결심이 아니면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것, 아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결코 내 힘만으로 헤쳐나갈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결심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과감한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느헤미야를 쭉 읽으면서 느헤미야를 통하여 감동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늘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무슨 일이든지 기도함으로 응답을 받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깊게 뿌려박혀 있는 잘못된 생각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깊게 뿌려박혀 있는 못된 습관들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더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는 이 도비야 같은 그런 쓴 뿌리가 여러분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내 자신의 삶과 너무도 밀접하게 연관되어서 쉽게 뽑아지지 않고 쉽게 제거할 수 없을 만큼 깊이 뿌리 박혀 있는 옛사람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런 못된 습성들, 습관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과감하게 제거하기를 바랍니다. 사실 내 삶 속에, 내 마음 속에 이렇게 깊이 뿌리 박혀 있는 것을 뽑아낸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것을 제거할 때 큰 아픔을 겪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을 제거할 때 엄청난 저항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을 제거하려고 할 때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삶 전체가 흔들리는 것 같은 그런 혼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뽑아내야 할 것이 있으면 뽑아내어야 합니다. 제거해야 할 것이 있으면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이 도비야와 같은 그 모습을 하나님의 성전에 그리고 내 마음속에 그대로 놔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의 나무가 바르게 성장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내 삶 속에서 제거해야 할, 뽑아내야 할 도비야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정결한 신앙생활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 우리 하나님의 얼굴에 미소를 짓게 만들어야 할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것들, 성장하고 성숙해져야 할 내 신앙과 인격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많은 것 하려고 하지 말고 올 한 해 딱 한 가지만이라도 여러분 버리십시오. 딱 한 가지만이라도 여러분 바꾸어 보십시오. 지금 내가 기도해야 할 때인데 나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무언가 때문에 기도를 하지 못했다면 내가 기도하는데 방해되는 것 그 딱 한 가지만이라도 여러분 바꾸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온전한 예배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그 예배드림에 방해가 되는 것이 있다면 그거 한 가지만이라도 여러분 바꾸어 보십시오. 거룩하고 성결한 신앙생활에 힘써야 하는데 그런 신앙생활에 방해가 되는 그러한 잘못된 습관이 있다면 그것 딱 한 가지라도 올해만큼은 제거해 보십시오. 우리가 많은 것을 바꾸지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딱 한 가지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반드시 뿌리 뽑고 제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내게 힘을 주셔서 반드시 제거해야 할 것, 그것을 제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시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를 주셔서 내가 제거하고 내가 바꿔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여러분 먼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 바꾸어 보십시오. 분명 내 삶 속에 깊숙이 뿌리 박혀 있는 이 잘못된 습관이나 성품, 여러분 바꾸는 것, 한 가지라도 바꾸는 것 결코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제거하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은 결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제거하는 것이 힘들다고, 그 일을 하는 것이 내게 너무 큰 아픔이고 두려움이라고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지금의 이 모습을 극복하면 더 나은 모습으로 우리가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좋아하던 김연아 선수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순간을 넘어야 다음 문이 열린다. 이 순간을 넘어야 다음 문이 열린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세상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도비야는 우리가 반드시 넘어야 할 장애물입니다. 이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도비야를 제거하는 것도 그만큼 힘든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도우시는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시간이 흐르고 해가 바뀌어져도 우리 가운데 있는 그 잘못된 습관, 옳지 못한 것 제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올해만큼은 꼭 한 가지라도 분명히 바꾸고 또